여기다. 여기 같은데. 어, 형님 조심 조심. 자, 치술령 타고 또 여기 두서면, 두동면 연화산 올라갑니다. 연화산 다운힐. 오늘 연화산 다운힐 하고 셔틀하고 또 은평리로 내려가는 새로운 뉴코스 내려갈 예정입니다. 아, 여기 놈이 좀 젖었네요, 여기는. 와, 변속해야 돼. 한 바퀴 돌고 오세요. 으쩌쩌, 어, 어. 여 비석에도 사진 박아야 되는데. <laughs> 연화산 또 비석 박아 또.
아, 연화산 정상 저기 여기 있네.
예, 여 단체에서 한번 찍고 갑시다.
야, 또 오랜만에 왔다.
연화산 오백삼십이. 아, 아, 아.
정리를 해놨어요. 오이라 오이라.
연화산 다운힐. 위험하면 내려요. 약간 미끄럽다. 미끄러워, 미끄러워. 오. 그 사람은 다니나 보네. 길이 살아있네.
조심. 여긴가? 여기다. 여기 같은데? 어, 형님 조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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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위험했다. 잠깐 보고 갑시다, 형님. 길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가자고. 길을 봐야 돼. 보고 가자고. 여기 꺾어가. 예.
그렇게 뭐 힘들자는 늘 힘들자.
요, 요리, 형님, 요리 넣어가지고, 이 최대한 요리 꺾어서, 없다. 어려운 거 없다. 요리, 요리 넣어. 요리.
일로 바로 내려가면 더, 씨발, 이리 가면.
근데 여기서는 바로 내려가면 미끄러워, 여기.
오른쪽 타면 되겠네요.
어, 그래 되겠다.
오른쪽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, 뭐, 보면 오랜만에 와서 한번 보는 거지, 뭐.
좀 미끄러워가지고.
아, 내려가자.
오른쪽 타면, 오른쪽 타면 되겠네요.
어, 미끄러워서 그렇지 뭐.
초보때에서 내가 내려가면 돼.
자. 오. 나이스. 오, 잘 내려가시네. 어, 떠. 뭐야, 이거는. 오, 오, 씨. <laughs> 여기는 안 되겠다. 아, 그 단차가 씨네. 어, 여기가 산불 감시가 있었구나. 못 봤네, 이걸. 여기부터 이제 레이싱인가? 조심. 우와.
우. 살아. 뒤에 사, 더 있습니다. 우. 우. 어허, 여기 길 좋네. 우. 뭐 벌써 끝이야, 이거? <laughs> 아, 생각보다 짧다. <laughs> 우. 아, 시, 너무 심심한데? <laughs> 너무 심심한데?
이번에 뭐 안 그러나?
예?
하면 괜찮아?
내가 볼 땐 가성비가 없다. <laughs> 가성비가 없다. <laughs>
나는 본래 알지.
이렇게 짧았나?
여기 다른 데 갈 데가 없어요. 오 코스 가기는 길 오고 저거 엉망이니까 길도 못 찾아요.
그러면 이제 그냥 그 마지막 하고 내, 갑시다, 형님.
어디?
아까 얘기했던, 예.
이거 자전거를 타고 한다는 건 아무 의미 없는 거.
아니, 아니, 형님, 차 일자 더 빼도 돼. 앞에를, 앞에를 더. 확실히 짧다.
근데 원래 짧았다. <laughs> 원래 짧았는데.
이렇게 나는 내 생각이 이렇게 짧을 줄은 몰랐네. 이거 뭐 삼,
일로 내려가는 일로 우리 전에 한번 가봤는데 기억나나?
그리 갔다 그대 나는 그리고 입구만 이, 이야기해라. 그럼 내가 앞에 한번 가볼게.
다 가, 어, 씨발, 가방을 하고. <laughs> 아니, 나를 싣고 가라고.
손 많이 간다.
어?
아, 예.
싣고 가라니까 왜?
손 많이 간다. 손 많이 가.
아, 저기 아버지 있어요.
밑에 거는 다 하고 다니.
근데 다 처음이니까 어차피 그죠? 형님 살살 가도 되고.
뚫어줬나? 이런 거요.
형님 가볼래? 천천히?
응. 아니 입구만 이야기해라.
그래.
입구를 내가 모르니까.
여기, 여기. 여기야. 여기가 입구라고. 그 여기가 길이 좋잖아, 봐봐. 그죠?
응.
자, 갑니다.
금방이도 아닌데.
형님 위험하면 서요. <laughs> 천천히 가, 천천히. 조용히 가, 천천히. 길 살아있네. 그죠? 길 살아있어. 응?
아니, 저기네.
여기, 여기. 요리 가야 된다. 우와. 우와. 야, 이거 돌박인데? 돌박이다, 돌박. 와. 야, 이거 돌박이다. 형님. 돌박. 와. 후. 후, 후. 끌어야 돼, 여기. 그, 나중에 돌 좀 이래 맞추면은. 후, 후. 재밌네.
저기 그거고.
저 위에 돌만 어느 정도 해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자, 천천히 갈게요. 나쁘지 않아. 와, 씨. 드랍 떠이다, 드랍. 우와. 나이스, 나이스. 조심, 조심. 조심. 와. 오호. 돌박 천지. 죽인다, 이거. 와. 우. 나무뿌리 조심. 와, 씨. 다 왔나? 뭐야, 이거? 와. 우와. 우와. 죽이네. <laughs>
야생 그대로네.
야생 그대로네.
그래.
와. 짧다, 근데. 짧게는 확실히.
짧은가 형님 또, <laughs> 또 이어 데리고 와가 짧은데 메리트 없는데. <laughs> 어다.
그래도 쫄깃하네요. 요리와 되고, 요리와 되고. 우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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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칠팔 오케이.
와, 수고하셨습니다.
좋습니다.
어? 짧지만 째리하네. 그죠?
내리는 좋습니다.
아이고, 수고했어요.
아, 잘 타십니다.